네. 어, 오늘 하루 제가 이렇게 저도 이제 쭉 앉아서 들으면서 몇 가지 생각을 했습니다. 첫 번째는 어, 앞에 나와서 물론 강의하시는 분들 먼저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어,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겠지만 아까 우리 이상택 원장님도 토끼토끼 하시지만 어, 연자분들을 섭외하는 것도 무척 힘들었습니다, 사실. 그리고 어, 이제 조금은 나름대로의 다 그 생활의 패턴들이 있는데 그걸 좀 뛰어넘는 이런 어떤 제안들을 또 하고 거기를 또 받아들이고 또 하는 데 있어서 쉽지 않은 그런 그 결단도 필요하고요. 특히 우리 은창 원장님도 말씀하셨지만 그런 초심이라는 이런 케이스를 들고 나와서 여러분들에게 프레젠테이션하는 그런 것들이 너무 사실은 꼭 무엇을 잘 보여주고 이것보다도 우리가 서로 같이 공유하는 이런 측면에 또 그 다음에 서로 같이 술잔은 나누지 않지만 그런 임상들을 보면서 아, 저 사람이 어떻게 살아가고 있구나, 정말 깊은 속내를 느낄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런 어떤 첫 단추를 굉장히 잘 받아들여 주셔서 우리 임창 원장님 또 우리 박욱 원장님 굉장히 사실은 저하고 몇 번 통화해서 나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다고 사실 말도 하시고 참 고민도 서로 많이 나누고 했었는데 오늘 무사히 이렇게 참여해서 잘 강의를 해주셨고 또 우리 이상택 원장은 깔끔하게 너무 잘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우리 정철웅 후배 원장은 워낙 프로급이기 때문에 뭐 걱정을 하지 않았는데 더욱 좋았던 것은 시간을 잘 지켰던 겁니다. 정말 걱정을 했는데 근데 그 아이러니 속에는 어, 본인이 시간 계산을 잘못해가지고 빨리 끝낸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오늘 하루가 굉장히 매끈하게 잘 진행이 됐습니다. 거기에 사실은 제가 하고 싶은 말씀 그 이야기보다도 앉아 계신 여러분들이 오늘 보면 굉장히 진지하게 끝까지 자리를 지켜주시면서 경청해 주신 거에 대해서 아, 이 모임이 상당히 잘 기획을 했고 의미가 있구나. 우리가 골프 모임에서 골프 치면서 서로 웃고 느끼는 그런 감정과 그 다음에 이렇게 또 심포지움에서 앉아서 연자들이 하는 이야기를 또 들으면서 또 웃는 그런 감정이 또 조금 색다른, 저는 좀 색다랐습니다. 여러분들 어떨지 모르겠지만 그런 부분들을 느꼈고요. 어, 마지막으로 어, 앉아 있으면서 네, 앉아 있으면서 그 노래방 가면 노래를 좀 합니다. 지난번에 이순, 이, 저기 이재순 원장하고 너무 노래를 오래 했다고 유 대표님한테 뒤지게 깨졌는데, 어, 노사연의 바람이라는 노래가 있는데 거기에 이 가사를 제가 굉장히 좋아합니다. 우린 늙어가는 게 아니고 익어가는 것이다. 이 익어간다는 단어가 굉장히 귀에 와닿는데 우리 미르 그룹이 앞으로도 시간이 흘러갈수록 더욱 익어가는 그런 조직이 돼서 환자들에게 진정으로 가까이 다가가고 도움이 되는 그런 조직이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가지고요. 내년에도 어쨌든 어 제가 여백이 있으면 이, 이런 기회를 더욱더 좋은 기회가 되도록 우리 어, 아카데미의 위원 원장님들, 우리 권태경, 최진, 우리 또 우리 배원수 우리 기획위원님이 많이 수고를 해주셨고, 그 다음에 또 새로 우리 배영호 원장님, 이렇게 해가지고 일을 하고 있는데 아무튼 더 좋은 어, 기획을 잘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좋은 어, 어, 경험을 할 수 있도록 어, 최선을 다하기로 하고 제가 폐회사를 마무리하도록 하고요.